이경규의 딸 이예림이 박보영 소속사와 전속 계약을 맺고 본격적인 배우 활동을 펼친다. 십팔 일 피데스 스파 티움 측은 이예림과 전속 계약을 맺었다. 또한 내 아 이디는 강남미인에 출연한다. 고 밝혔다. 피데스 스파티움 은 배우 박보영, 박보미, 강선화, 공예지 등이 소속된 매니지먼트사로 이예림은 본격적인 연기 활동을 시작한 다. 이예림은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를 졸업했으며 이십 십육 년 웹드라마 사랑합니다 고객님 등에 출연한 바 있다. 이예림은 제이티비씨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에서 통통한 체격 때문에 학과 사람들에게 놀림받는 인물인 김태희를 연기한다. 이예림은 역할을 위해 몸무게를 늘리고 있는 중이라고. 이예림은 곧 촬영에 임하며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, 은 칠월 중 방송된다. 손효정 기자. 사진은 이예 림 인스타그램 카피라이츠 티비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